안녕하세요. 골때녀 스탯천국 스몰토크TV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골때녀 지금 순위 결정전만 남아있어요. 슈퍼리그에서. 그래서 1, 2위 결정전, 3, 4위 결정전, 5, 6위 결정전이 있는데 3, 4위 결정전을 가장 먼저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월드클래스와 구척장신, 구척장신과 월드클라쓰 포메이션을 한번 참견해 봤는데요. 이 두 팀 다 아주 아주 큰 손실이 있습니다. 일단 월드클래스는 주전 골키퍼인 캐시가 지금 부상으로 빠져 있고요. 그리고 구척장신 같은 경우에는 골때녀 사상 가장 큰 점수차로 패배를 했죠. 6대 0으로 패배를 한 이후로 지금 멘탈이 붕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팀 포메이션 참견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포메이션 참견하기 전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몇 가지 한번 짚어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팀 모두 국대 패밀리에 패배한 팀이에요. 이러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팀 모두 국대 패밀리에 득점을 하지 못했어요. 무득점한 팀입니다. 그리고 양팀 모두 득점력이 지금 낮아요. 지금 3경기를 했는데 구척은 2득점 그쳤고 월드클래스는 1득점에 그쳤어요. 우리가 보통 생각을 할 때 구척장신에는 이현이가 있고 월드클래스에는 사오리가 있어서 아주 아주 좋은 득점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득점력은 이럴 정도로 아주 낮습니다. 정말 많이 낮은 거예요. 그래서 구척 2득점, 월드클라쓰 1득점 3경기에서 극복을 해야 됩니다. 이 두 팀. 그리고 지난 시즌 1 때 3, 4위 결정전을 두 팀이 맞붙었어요. 그 당시에 리턴 매치다. 당시 월드클래스가 3대 0으로 승리를 했는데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한혜진 병원에 실려가고 차수민 지나서 벤치로 물러가서 선수가 부족해서 최인철 감독이 사오리를 빼고 경기를 했어요. 그때 이제 3대 0으로 월드클래스가 승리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3, 4 결정전의 리턴 매치입니다. 구척장신 입장에서는 리벤지 매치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슈퍼리그 마지막 경기로 강제 휴식이에요. 3, 4, 2 팀은 챌린지리그 내려갈 일도 없어요. 그러니까 슈퍼리그에서 마지막 경기가 아주 오랫동안 강제 휴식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진경 선수 하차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고요. 차수민 선수는 병원에서 축구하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두 선수가 어쨌든 김진경은 확실히 마지막 경기이고요. 차수민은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는 경기입니다. 이걸 감안을 해서 어쨌든 구척장신 포메이션을 짜봤어요. 참견 포메이션을 해봤는데 둘둘 포메이션입니다.
그래서 김진경과 이현이, 차수민과 송해나가 이렇게 앞선 1선에, 그리고 2선에 차수민과 송해나, 그리고 차서린은 벤치에서 시작을 하는 그러한 포메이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난 국대 패밀리전 패배, 좀 마음이 아파요. 솔직히 말해서 지난 1년 반 가까운 시간 동안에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척장신 선수들 축구한 날이 안 한 날보다 더 많을 걸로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마지막 지난 국대 패밀리 경기에서 6대 0으로 아주 크게 점수를 줘서 지난 1년 반 가까운 기간의 노력이 부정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즌1 패배 역시 만회를 해야죠. 3대 0, 6대 0 이렇게 졌으니까 그걸 만회하려고 아주 도끼가 잔뜩 있을 겁니다. 사오리를 막고 에바를 넘어야 합니다. 에바를 막고 에바가 지금 플레이메이커로 잘하고 있거든요. 에바를 넘어야 득점을 할 수 있어요. 지금 득점력이 너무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특히 이현이 선수 슈팅 타이밍을 지금 못 잡고 있어요. 빨리 극복을 해야 됩니다. 이현이와 그리고 최근 컨디션 좋습니다. 김진경 선수를 투톱으로 세우고요. 그리고 사오리를 상대해본 송해나, 그리고 차수민을 수비형 미드필더로, 차서리는 사오리를 상대를 해보지 않았으니까 일단 벤치에서 시작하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리고 승부 차이까지 가면 어쨌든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아이린이 있으니까 승부 차이까지 가는 포메이션을 해보는 것도 괜찮다. 그래서 너무 공격적으로 하지도 않고 너무 수비적으로도 하지 않는 둘둘 포메이션, 그래서 둘둘 포메이션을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송해나와 차서리는 교체로 투입을 하는 그런 방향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이번에는 월드클라쓰 포메이션입니다. 월드클라쓰 포메이션은 1, 1, 2입니다. 1, 1, 2. 그래서 1, 1, 2 이렇게 포메이션이에요. 우선 일단 조금 공격적인 포메이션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러한 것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투톱으로 하고 에바를 앞쪽으로 좀 내보내는 그러한 포메이션 한번 해봤습니다. 한 개 한 개씩 짚어보죠. 일단 에이스 골키퍼 캐시가 빠진 것이 가장 큰 변수입니다. 엘로디라는 시즌1 때 했던 골키퍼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캐시, 에이스인 캐시가 빠진 것이 아주 큰 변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바가 플레이메이커를 해야 된다. 공격과 수비 양쪽을 다 조율해야 되는 그러한 역할을 해서 제가 가운데에 이렇게 세웠습니다.
네, 그리고 사오리 선수가 집중 마크를 당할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사오리 선수가 집중 마크 당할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것을 역 이용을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티 선수가 정말 득점을 해줘야 돼요. 기회를 그간 세 경기 때 기회가 어느 정도 있었는데 살리지 못한 그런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전 경험이 지금 계속 쌓이고 있으니까 그를 잘 활용을 해서 이겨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승부 차이까지 가면 크게 불리합니다. 물론 그 구척장신이 지난 그 승부차기에서 단 한 골도 못 넣었었죠. 액셔니스타고 할 때. 그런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상대 골키퍼는 아이린입니다. 아이린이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린도 잘하고 있으니 아이린을 상대로 해서 승부차기에서 이긴다라는 것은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엘로디 선수는 경험이 없어요. 승부차기 경험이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 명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공격형으로 정기 시간에 승부를 내야 된다 해서 공격수 2명 세우고 중간에 에바도 둘 포메이션인 미드필더를 올린 겁니다. 이래서 승부차기까지 가면 불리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선실점 후에 구척장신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선취 득점을 하기 위한 공격적인 포메이션이다. 계속 말씀드리죠. 그래서 1, 1, 2 공격수 2명을 넣었다라는 그런 포메이션입니다. 네, 일단 부상을 당한 캐시는 벤치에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팀 다 슈퍼리그 마지막 경기입니다. 3위 팀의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고 싶고요. 4위 팀에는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둘 다, 양팀 모두 다 수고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